무형교회에서 유형교회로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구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칠 절까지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듣겠습니다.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듣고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갔더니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비멜렉에게 알려지매 아비멜렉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살몬산에 오르고 아비멜렉이 손에 도끼를 들고 나뭇가지를 찍어 그것을 들어올려 자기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행하는 것을 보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하니 모든 백성들도 각각 나뭇가지를 찍어서 아비멜렉을 따라 보루 위에 놓고 그것들이 얹혀있는 보루에 불을 놓음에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남녀가 약 천 명이었더라. 아비멜렉이 데베스에 가서 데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성읍 중에 견고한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읍 백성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간지라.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찌르매 그가 죽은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갔더라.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칠십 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오늘 말씀은 아비멜렉의 최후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아비멜렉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기드온의 첩에서 낳은 아들입니다. 그 안에는 자격지심이 있었고 욕심이 가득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버지의 명성을 이용하여 자신이 무언가 되고 싶어서 어머니 고향인 세겜에 가서 사람들을 선동하여 그곳에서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비멜렉이 세겜에서 왕이 되는 과정에서 그는 자신의 형제 칠십 명을 한 바위에서 다 죽이게 됩니다. 자신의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잔인한 행동들을 자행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의 결탁을 좋게 보지 않으시고 이들 사이에 악한 영을 주셔서 관계가 틀어지게 하셨고 그 안에서 싸움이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아비멜렉은 첫 번째 세겜 성읍을 함락시키고 이젠 세겜 망대의 사람들을 죽이러 가게 됩니다. 세겜 망대 사람들이 엘브릿 신전의 요새로 피신했다는 말을 듣고 아비멜렉은 산에서 나무를 베어다가 엘브릿 신전 요새 입구에 쌓고 불을 지르게 됩니다. 그 안으로 피신했던 세겜 망대의 성주와 사람들 남녀 천 명이 불에 타 죽게 되었습니다. 아비멜렉의 잔혹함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제 아비멜렉은 이 기세를 몰아 데베스 성읍까지 공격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성 안 망대로 도망치자 아비멜렉은 다시 불을 지르려고 접근했습니다. 이때 여인이 망대 위에서 던진 맷돌 윗짝에 머리를 맞아 두개골이 깨지게 됩니다. 아비멜렉은 여인에게 죽었다는 수치를 면하기 위해 무기든 청년에게 자신을 칼로 찔러 죽여달라고 부탁하며 생을 마감합니다. 당시 가사 도구인 맷돌에 맞아 죽는 것은 용사로서 가장 굴욕적인 죽음이었습니다. 스스로 가시나무 왕으로 높였던 아비멜렉은 가장 낮은 자라고 여겨졌던 이름 없는 여인의 손에 파멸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고 잔인하며 욕심 많은 사람의 최후입니다. 우리는 아비멜렉을 보면서 참 많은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비멜렉을 보면서 나는 이 사람처럼 못되지는 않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 묵상해 보면 우리 안에도 아비멜렉과 같은 욕심과 자격지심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격지심이라는 의미 자체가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열등감 때문에 스스로를 깎아내리거나 타인의 시선이나 말에 대해 예민하게 반응하여 스스로 괴로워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어쩌면 누구에게나 작고 크게 있는 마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족하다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부족하게 만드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그 부족함을 채워가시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는 것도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이 있다면 우리는 성령 안에서 자유해야 합니다. 자격지심의 마음이 올라올 때마다 하나님의 시선을 구해야 합니다. 그래야 자격지심에서 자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성령 안에서 우리의 자격지심을 해결받지 않으면 우리도 아비멜렉처럼 내 자격지심을 해결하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자꾸 희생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보면 아비멜렉과 같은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욕심과 야망을 위해서 주변 사람들을 희생시키고 무시하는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렇게 욕심 많은 사람들에게 매번 당하게 되면 내 자신이 미련하고 나약한 존재처럼 느껴지고 너무나 비참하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은 우리가 갚을 수 없는 일들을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욕심 많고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무너뜨리십니다. 그러니 직장 생활을 하거나 교회에서 상대방에게 사랑을 베풀고 헌신을 하다가 역으로 이용을 당하고 무시를 당했다면 기도하면서 때를 기다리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풀어가실 겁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까지 참고 있는 것이 성도로서 가장 괴로울 시간입니다. 내가 그냥 원수를 갚고 싶은 마음이 들거나 당장이라도 내 눈앞에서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이 망하는 꼴을 보고 싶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내 분노대로 상대방에게 원수를 갚으면 나도 아비멜렉과 같은 동일한 사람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징계를 받아야 하는 대상이 되는 겁니다. 아비멜렉의 삶을 보면서 내 안에 자격지심은 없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남들과 비교하여 무너지는 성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존감이 건강하게 회복된 성도가 되셔서 이천이십오 년도를 잘 마무리하시고 이천이십육 년도를 더욱 강력한 성도로 한 해를 시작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마무리 찬양은 호산나 싱어즈의 내가 너를 도우리라 라는 찬양입니다. 찬양 후에는 잔잔한 연주곡이 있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세상 일에 실패했어도 너는 절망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질병으로 고통당해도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나를 버린 자들도 내가 사랑하거늘 하물며 너희를 그냥 둘까 보냐. 나는 너와 함께하는 너의 하나님 됨이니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세상 일에 실패했어도 너는 절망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질병으로 고통당해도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감사 눈물 흘리며 믿음으로 간구하는 너희의 기도를 내가 외면하랴. 나는 너와 함께하는 너의 하나님 됨이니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